자, 문화와 함께하고 일상은 여유로운 가치의 중심, 청라언덕역 서한포레스트 주택전시관 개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전에 앞서 이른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우리 고객 여러분들 앞쪽에 계신데 오늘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일찍부터 찾아주셔서. 네. 시간 관계상 국민의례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설계사 대림 건축사 사무소 한주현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금융기관 대구은행 김방수 영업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리로 가셔서 함께 축하 케이크. 자, 우리 도우미 여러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장갑과 가위를 받으시고 커팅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통의 중심, 생활의 중심, 비전 중심, 이론 가치의 중심, 청라언덕역 서한포레스트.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셨던 주택 전시관 개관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시공사, 시행사, 우리 대표님들도 많이 계시고, 설계사 기자 한번 웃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좋은 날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메인 카메라가 어느 분이신지 손 좀 들어주시면, 포레스트 100% 성공 분양을 기원하면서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